저는 이십여 년 안과의사 생활을 하면서 저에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정직하게 치료하는 것이라고 생각해요. 안녕하세요. 서울하나안과의 한정일 원장입니다. 제가 의과대학 다니던 시절에 책을 한 권 읽게 됐는데 그 책이 일본의 어떤 법의학자가 쓴 책이었어요. 그 법의학자가 자기의 이제 이 사건을 다루면서 이제 어떤 일들을 겪었는지 이런 내용이 들어가 있는 책이었는데, 법의학자는 이제 본인을 이렇게 표현을 하더라고요. 어떤 상자 속에 자기가 손을 넣어서 이 상자 안에 있는 물건이 무엇인지 이제 찾아보는 것 같은 게 이제 내과 의사이고, 본인은 이 상자 속에 있는 걸 알기 위해서 상자를 열어보는 이제 이런 의사다, 이렇게 표현을 했었어요. 그래서 굉장히 되게 감명 깊게 그 책을 읽었었는데, 이 안과를 접하게 되고 나서 느낀 거는 뭐냐면, 눈은 앞쪽부터 뒤쪽까지 다 쳐다볼 수가 있, 있는 기관이거든요. 그래서 각막도 보이고 수정체도 보이고 망막도 보이고 뭐 시신경도 보이고, 물론 시신경 뒤로 연결되는 그 뇌신경에 대해서는 보이진 않지만 대부분의 질환을 우리가 눈으로 확인하고 거기에서 탐구할 수 있는 질환, 이런 것들에 대해서 되게 매력을 많이 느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안과를 선택하게 된 뭐 이유 중에 하나가 됐던 것 같습니다. 이천 년도 초반에 안과 전공의를 할 때에는 음, 요즘하고 다르게 이제 기술이 조금 많이 달랐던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요즘에는 수술 방법도 좋아지고 뭐 다양한 약제들도 나오고, 그래서 치료 기술이 굉장히 발전되어 있, 있지만 과거에는 실명되는 질환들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다쳐서도 실명이 되고 뭐 당뇨망막증이나 황반변성이나 뭐 이런 걸로 실명이 많이 됐는데, 사실은 망막은 이제 굉장히 깊숙한 곳에 있어서 쳐다보려면 이제 의사들도 되게 이렇게 공을 많이 들여야 되거든요. 노력이 좀 필요하고 환자들도 또 다른 거 보는 데보다 조금 어렵고, 그래서 망막 질환은 그 당시에는 약간 불모지 같은 그런 느낌이 있었어요. 망막 분야가 발전도 굉장히 많이 되었고, 그리고 공부를 하다 보면서 여러 가지 치료할 수 있는 기술들이나 약들이나 이런 것들이 개발되어서 더 이제 보람찬 의사가 될 수 있었다는 아주 장점이 있었던 것 같아요. 지금도 안과 의사가 된 것도 물론 뭐 굉장히 만족하지만 망막을 전공하게 된 것에 대해서도 굉장히 기쁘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망막을 하게 된 그 큰 원인이 되었던 환자분이 한 분 계셨는데, 이분이 이제 당뇨망막증하고 황반변성이 같이 있으셨어요. 근데 이제 당뇨망막증만 있-, 있어도 이제 실명 위기에 있는 건데 황반변성이 같이 있으니까 굉장히 어려운 상태였죠. 요즘은 뭐 주사제들이 많이 이제 개발이 돼서 뭐 몇 년에 한 번씩 신약들이 나오고 이래서 치료 효과가 굉장히 좋았는데 그 당시에는 아, 아예 치료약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당뇨망막증 치료를 하고 있는 와중에 황반변성으로 실명을 했던 환자분이 있어요. 그래서 아, 저런 분들은 정말 어떻게 이제 이 의사로서 손을 쓸 수 없다는 거에 이제 좌절감을 느끼기도 하고, 그런 것들 때문에 더 어떻게 노력을 해야 되는가 이런 고민을 하게 되었던 것 같아요. 다행히 그분께서는 이제 제가 정성을 쓰-, 이렇게 해준 거에 대해서 고마워하긴 하셨지만 의사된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괴로운 경험이었다. 안과에는 뭐 여러 가지 영역들이 있어요. 각막, 뭐 수정체, 그리고 뭐 망막도 있고, 뭐 사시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이제 진료 분야가 있는데, 이제 안과 그러면 많은 분들이 이제 라식이나 라섹 이제 굴절 수술에 대해서, 그러니까 우리 안경 쓰는 분들이 많으니까 안경을 벗고자 하는 노력 때문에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많이 있는데, 사실은 이제 뭐 라식이나 라섹은 뭐 질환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생활의 편리를 위해서 하는 수술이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굉장히 많이 도움을 주고 있지만, 이제 제가 하고 있는 분야는 치료 없으면 실명할 수 있는 것들, 그래서 더 노력을 해야 되는 것들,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어요. 어떻게 하면 더 이제 편안하게, 어떻게 하면 또 실명이 안 되게 잘 보이게 이렇게 하는 것에 대해서 더 고민을 하다 보니까 논문도 찾아보고 새로운 뭐 소견이나 약들이나 어떤 치료법이 있는지 이런 것들, 치료에 대해서 주로 관심을 가지고 이제 의사 생활을 임하고 있습니다. 예. 제가 이제 이런 유튜브나 뭐 블로그를 쓴다거나 이렇게 이제 의료 정보나 지식들을 알려주는 가장 큰 이유는 올바른 정보를 알려준다고 생각, 이제 그게 이제 저의 가장 큰 목적이에요. 우리가 어디가 아프면 뭐 지푸라기도 잡는 심정으로 뭐 영양제를 먹는다거나 환자분들이 하는 행동들이 있거든요. 근데 대부분은 뭐 제가 보기에는 도움도 안 되고 비용만 들고 시간과 낭비 뭐 이런 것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보다는 병원에 와서 정확한 치료를 받고 정확한 진단을 받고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것들, 이런 것들이 훨씬 더 중요한데, 뭐 저 개인의 노력으로 되는 건 아니겠지만 하여튼 뭐 그런 것에 한 발짝 한 발짝 나가는 게 저의 뭐 작은 목표라면 목표일 것 같습니다.
저는 이십여 년 안과의사 생활을 하면서 저에게 치료 부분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정직하게 치료하는 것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정직하다는 말의 의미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그러니까 환자분에게 정말 도움이 되는 것들, 그리고 저에게도 도움이 되고, 그리고 우리 모두에게 도움이 되게 하는 치료라는 게 있어요. 정말 있는데 너무 잘못된 정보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저희가 가장 좋은 선택을 할 수 있게끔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뭐 수술 결과나 뭐 치료 결과가 어디에서 치료받는 것보다 나은 결과를 보일 수 있도록 저뿐만 아니라 저희 전 직원이 노력을 하고 있다는 점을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서울하나안과 한정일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